영어는 세라쌤.
오늘은 day 59. 기본동사 MISS로 시작하는 단어 표현들 함께 보도록 할게요. MISS에는 서로 다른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사람이나 그런 시간들을 그리워하다, 그리고 어떤 기회나 버스, 여러 가지 등을 놓치다. 그리워하다, 놓치다. 관련된 표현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람을 그리워하다. 무언가를 했던 시간을 그리워하다. 버스를 놓치다, 수업을 놓치다, 기회를 놓치다, 요점을 놓치다, 예약해둔 약속에 가지 못하다, 즉 약속을 놓치다 등등에 관련된 표현 설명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첫 번째 표현 갈게요. 누군가를 그리워하다. Miss 다음에 사람. 난 너가 정말 그리워. I miss you. 나는 그를 그리워해. I miss him. 그렇죠? 그녀는 나를 그리워해. She misses me. 이렇게 쓰겠죠. 두 번째, 서울에 있었던 시간이 그리운가요? 뭐뭐 했던 시간을 그리워하다. Miss the time. 한 다음에요. 우리가 함께 했던 시간. 그러면은 miss the time we spent together. 우리가 함께 놀았던 시간 하면 miss the time we hung out together. 이렇게 쓰겠죠. 세 번째요. 지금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놓칠 수도 있죠. 버스를 놓치다. Miss the bus. Miss the bus. Miss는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사람을 그리워하다, 그리고 무언가 놓치다. 버스를 놓치다, 지하철을 놓치다 이런 거요. Miss the bus. 네 번째, 알람을 잘못 맞춰서 수업을 놓칠 수도 있죠. 수업을 놓치다, 수업에 빠지다, miss the class, miss the class. 다섯 번째, chance. 기회를 잡으면 change. 변화가 오기도 하는데 우리는 기회를 놓치기도 하죠. 기회를 놓치다, miss the chance, miss the chance. 여섯 번째요. 바쁜 날에는요, 아무리 big sale을 해도 그 기회를 놓칠 때도 많거든요. 기회를 놓치다 라고 할 때 아까 miss the chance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숙어의 표현으로 miss the boat도 많이 씁니다. Miss the boat 혹은 miss the bus. Miss the boat 혹은 miss the bus. 이렇게 두 가지 다 많이 써요. 일곱 번째요. 지금 너 멍 때리고 요점을 놓치고 있구나 라고 하면 miss the point 혹은 miss my point, miss one's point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너 지금 내가 말하는 요점, 포인트를 못 알아듣고 있는데 You're missing my point. You're missing my point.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 병원 치과에 예약이 있는데 그 예약을 가지 못하는 경우에 약속에 가지 못하다라는 의미로 miss the appointment 이렇게 많이 씁니다. Appointment 이 단어를 제대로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Appointment를 한국말로는 약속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은 제가 집 밖을 나가면서 이제 부모님께 엄마, 저 친구랑 약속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Mom, I have an appointment with my friend. 그러면 우리 엄마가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우리 세라가 요즘 친구랑 사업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요. appointment는요. 그냥 친구랑 약속하는 그런 비공식적인 약속 있죠. 그런 단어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말로의 약속과 영어의 appointment는 그 무게감이 차이가 있다는 말이에요. appointment는요. 주로 우리가 예약을 해야만 할 수 있는 거. 조금 공식적인 사안. 그래서 appointment 앞뒤로 붙는 형용사나 명사는요. I have a dental appointment. I have a doctor's appointment. 이렇게 많이 쓰고요. 혹은 I have an appointment with my client. 고객과의 약속, with my customers. 이렇게 가장 많이 써요. 어울리는 단어들이 비즈니스적이죠. 이런 단어들이랑 써야 하는 거기 때문에 치과 예약을 해놓고 못 가거나 아니면 레스토랑 예약을 해놓고 가지 못하는 경우에 혹은 고객과의 예약을 해놓고 가지 못하는 경우에 쓰는 약속 appointment입니다. 그러면 친구와 약속을 했을 때 저 친구랑 약속 있어요 라고 할 때는 그냥 Mom, I meet my friends today. 오늘 저 친구 만나요 라고 하거나 혹은 I have plans. 나 계획이 있어요. Plans with my friend 이렇게 쓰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I have an appointment with my friend. 친구랑 appointment가 있다. 정말 어울리지 않는 문장이에요. 알아두세요. 그래서 예약해둔 약속에 가지 못하다 miss the appointment. Miss the appointment. 좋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배운 8가지 표현들 한 슬라이드에 모아놨습니다. 오늘은 기본 동사 miss로 시작하는 표현이었어요. 원어민의 음원으로 다시 한번 표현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Day 59.
기본 동사 miss.
Step 1.
누구를 그리워하다.
Miss. Miss.
무엇했던 시간을 그리워하다.
Miss the time. Miss the time.
버스를 놓치다.
Miss the bus. Miss the bus.
수업을 놓치다. 수업을 빠지다.
Miss the class. Miss the class.
기회를 놓치다.
Miss the chance. Miss the chance.
숙어 기회를 놓치다.
Miss the boat. Miss the bus. Miss the boat. Miss the bus.
요점을 놓치다.
Miss the point. Miss one's point. Miss the point. Miss one's point.
예약해둔 약속에 가지 못하다.
Miss the appointment. Miss the appointment.
이제는 우리가 배운 8가지 표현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보는 즐거운 시간이지요. 유용한 표현이 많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갈게요. 나는 아직 전 남자친구를 그리워하고 있는 것 같아. I think 다음에 전 남자친구를 그리워하다 그대로 쓰면 되겠죠? I think I still miss my ex-boyfriend. I think I still miss my ex-boyfriend. 두 번째, 나는 우리가 함께 보냈던 그 시간이 참 그리워. 나는 그립습니다. 시간이 I miss the time. 우리가 함께 보냈던 we spent together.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I miss the time we spent together. I miss the time we spent together. 자, 발음하실 때요. Spent도 있고 spent의 t 그리고 together의 to. T가 두 개나 나왔으니까 소리 하나 빼주세요. We spent together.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I miss the time we spent together. 세 번째요. 정말 천만 다행이다. 나 진짜 버스를 거의 놓칠 뻔했어. 뭐뭐 할 뻔했다 라고 했을 때 우리 자주 요거 almost 써주면은 거의 뭐뭐 할 뻔했어. 놓치진 않았어요. 놓칠 뻔했어요. 자, 천만 다행이다. What a save 해도 되고요. 옆에 나와 있네요. 이런 감탄문들은 하나씩 챙겨두는 거 좋죠. Thank goodness. I almost missed the bus. Thank goodness I almost missed the bus. Thank goodness I almost missed the bus. 그렇죠? 이 ed 소리는 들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네 번째요. 수업에 빠지게 되면 나 어떡하지? 나 무엇하지? 만약에 수업에 빠지면 What do I do if I miss the class? What do I do if I miss the class? 다섯 번째요. 승진할 기회를 나 정말 이번에는 놓치고 싶지 않아. 뭐뭐 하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to 여기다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우리 승진하다 할 때 get promoted 혹은 get a promotion 이라고 직장생활 챕터에서 배운 적 있었어요. I don't want to miss the chance to get a promotion. I don't want to miss the chance to get a promotion. 여섯 번째, 그 브랜드 지난주에 세일이었는데 기회를 놓쳤어. 무엇 무엇이 세일이다. Be on sale 이었습니다. The brand was on sale last week, but I missed the boat. The brand was on sale last week, but I missed the boat. 네, 좋아요. 일곱 번째. 너 지금 내 요점을 놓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지금 다시 설명해 줄게. 요렇게 얘기를 하네요. 너 지금 뭐뭐 하고 있어. 내 요점 놓치고 있어. 현재 진행형으로 가져갈 거예요. I think you're missing my point. 다시 설명할게. Let me explain it again. I think you're missing my point. Let me explain it again. 여덟 번째. 저 병원 예약을 결국에는 가지 못했어요. Miss the appointment 였죠? 결국에는 병원 예약해둔 것을 못 갔어 라고 할 때는요. have to 해야만 한다의 과거인 had to를 써서 안타까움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I had to miss the doctor's appointment. I had to miss the doctor's appointment. 이제는 원어민이 문장을 말할 거고요. 우리는 받아쓰기를 할 겁니다. 두 번 안에 받아쓰기를 끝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꼭 책에서 QR코드 찍으셔서 음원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받아쓰기 끝내시고요. 잘 안 들렸던 부분들, 내가 틀렸던 부분들은 빨간색으로 표시하시고 틀린 구간을 다시 한번 재확인해 주세요. 받아쓰기 가볼게요.
Step 4. 1. I think I still miss my ex-boyfriend. I think I still miss my ex-boyfriend. 2. I miss the time we spent together. I miss the time we spent together. 3. Thank goodness, I almost missed the bus. Thank goodness, I almost missed the bus. 4. What do I do if I miss the class? What do I do if I miss the class? 5. I don't want to miss the chance to get a promotion. I don't want to miss the chance to get a promotion. 6. The brand was on sale last week, but I missed the boat. The brand was on sale last week, but I missed the boat. 7. I think you are missing my point. Let me explain it again. I think you are missing my point. Let me explain it again. 8. I had to miss the doctor's appointment. I had to miss the doctor's appointment.
네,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댓글도 너무 환영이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